제가 여기 그 고려사하고 인연을 맺은 것은 구십칠 년도 어 그때 막 한국에서 아이엠에프가 이렇게 터지고 어 그때 이제 제가 어 잉그레함에 있던 어 고려사, 그러니까 요 앞에 있던 고려사죠. 그때 제가 이렇게 고려사에 어 왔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때 어 신도님들이 법회하면은 어 아마 지금보다는 더 많이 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오늘 이제 이렇게 법회를 한다라고 해서 한번 이렇게 우리 고려사 법당에서 법회를 한번 하겠다 하고 지금 제가 생각을 했는데, 오늘 어디 생각보다 많이 온 건가요? 적게 온 건가요? 아, 많이 온 건가요? 아이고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법회에 이렇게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지금 고려사 역사를 잘 아시나요? 아, 고려사 역사를 잘 몰라요? 아, 이 고려사가 역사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요, 천구백팔십 년도 어, 정확하게는 칠월 삼십일 날 이게 지금 종교법인 고려사로 이렇게 허가를 막 주정부로부터 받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그 십이월 이십일일 날 그 개원식을 어, 우리 송광사 방장으로 계시던 구산 스님을 모시고 어, 우리 천구백팔십 년도 지금으로부터 사십오 년 전이라고 봐야 되네, 그죠? 사십오 년 전에 구산 스님을 모시고 이 지금 고려사 개원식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상당히 어, 이 미국 땅에서 한국 불교를 이렇게 알리겠다라고 하는 큰 원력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구산 스님께서 방장으로 계시면서 어, 어떻게 보면 외국인들한테 한국 불교를 알리겠다라고 하신 분은 아마 구산 스님이 처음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. 그 이후에 숭산